심노자키 아이가 누구세요?
얘기하지 말자.
찾아봐야겠다. 심노자키 아이가 누구예요? <laughs> 언니예요?
나야.
왜, 왜요?
글쎄, 그런 별명이 붙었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냥 왕작가로 통일합시다 이제. 왜냐면 이게 유입을 유입이 돼야 되는데 배텐에 너무 이제 모르는 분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이 배텐 덕후 용어, 하드코어 용어들을 마주하고 뭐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 배텐은
음,
아니,
누구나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용어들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왕 작가 싫어요.
어, 본인이 싫고 좋고는 딱히
어, 싫다니까 더 하고 싶네.
아, 왕, 아, 왕 작가 싫어. 늙어 보여. 왕자,
왕작가
어, 왕 작가 착착 깔아보더니
왕자, 왕자 쓰지 마.
왕작가 싫, 아니, 싫다라는 건 쓰라는 얘기거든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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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싫어. 왕승모 더 싫어요.
방금도 보고 왔어요.
팔월 십일일에 석세션 시즌 쓰리가 나온다 그래서 지금 대기 타고 있습니다.
그, 그레이 재밌던데요.
그레이?
예.
어, 그레이 재밌더라고요.
간만에 그냥
그레이? 아, 그레이맨!
그레이맨, 그레이맨.
그것도 재밌던데, 빅마우스. 요즘.
저번에
아, 그거 빅마우스 보려고 내가 웨이브를 가입했다.
빅마우스?
네, 이번에 하는, 시작하는 드라마인데.
아직 안 봤어, 근데. 재밌는지 모르겠어.
우리나라 거야?
네.
음, 윤아 씨가
엠비씨 거네? 어? 충환이가 하는 거구나.
충환이가 누구야?
충환이 동기 드라마 피디.
음.
아, 충환이는 지금
그, 저는 그 영상미가 너무 예뻐요.
충환이가 그거 만들었어. 호텔 델루나.
<gasps> 대박. 왠지 영상미가 엄청나던데. 약간 되게 뭔가 영화 보는 느낌이에요. 볼 때.
별, 별그대도 같이 만들었고.
그죠? 미인이시네요, 진짜.
닥터스. 닥터스가 완전 터졌었지.
닥터스가 잘 됐죠. 다 봤는데. 별그대도 보고 닥터스도.
그러니까 공동 연출이 별그대였고 닥터스부터 이제 아마 완전히 그거 했을 거야. 메인으로 해가지고.
재밌었겠다.
그 다음에 프리를 하고. <laughs> 아, 당신이 잠든 사이도 했구나. 그 다음에 호텔 델루나.
당잠사, 당잠사.
방잠사
당, 당잠사가 끝내주죠. 당잠사. 난 내가 잠들 뻔했잖아, 보다가. <laughs> 너무, 너무 감.
그 기수는 <laughs> 전부 배신했냐고? 나간 사람이 좀 되긴 하네.
아, 프로 외주시구나.
효미.
아, 지금 왜 주세요?
프로듀서 프로덕션에 계시는 거죠?
음.
아, 스튜디오 드래곤?
스타트업도 스타트업도 하신 건가? 스타트업도 하신 것 같은데?
음,
스...
효미, 효민이가 진짜 빨리 나갔고, 정효민 피디 그 효리네 민박이랑 마녀사냥.
아, 지금 마녀사냥 하잖아요.
마녀사냥을 지금 한다고?
아니, 그, 거기서 해. 오티티에서.
응.
티빙에서 하죠.
티빙에서 한다고?
음.
지금 하고 있던데.
배우분들이 엄청나네요.
효민이가 하나?
어떤 거요?
배우분들이 마우스, 예.
빅마우스? 맞아요, 맞아요.
성함이 옥자연 씨도 계시네.
맞아요, 맞아요.
옥자연 씨? 소문이 나왔던?
어, 소, 소문, 소문이 나왔다.
음.
드라마로 다 연결돼.
맞아요.
지혜랑 나랑 드라마로 얘기 다 할 수 있어.
소문이 재밌었지. 일부러 말하신 거 아니죠?
네?
옥자연.
엄청
그래, 굳이 옥자연을 언급한 이유가 뭐야, 너?
그러니까 <laughs> 제가 일부러 말하신 거죠.
서울대학교 출신의 어, 진짜로
거짓말 마. 너 옥자연을 굳이 얘기한 이유가 뭐야?
옥자연이 누구야?
옥자연?
옥자연 선배님.
옥자연은 어디서 들어봤는데?
어, 앞에 두 글자를 많이 들어봤겠죠, 오빠.
옥자연,
성재현 누구냐?
<laughs> 아,
옥자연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름?
아니, 옥자연,
옥자연 선배님 유명해요.
이분도 많이 출연하셨네요.
어, 연, 하고
외계인에도 나오셨네요.
네.
아, 음.
누군지 아시겠죠?
야, 그 여배우 이름을 성재현으로 만들면 어떡해.
아니 저는 아니 카스분들이 하셨지.
야, 올해 칸 영화제를 한국 사람들이 다 휩쓸어가지고.
진짜요?
아니, 박찬욱 감독이랑 송강호 놀란 것처럼.
아, 난 모든 상을 다 한국 사람들이 받다는 줄.
아니, 그렇게 두 개나 받았으면. 내년은 유지해다.
당연하죠.
칸 가면 대타 누가 하지 그럼?
오빠 혼자 하셔야죠. 대타가 어딨어요.
칸에 갔는데도?
제, 아니, 칸 가면 제가 녹음을 하고 가야죠. 연희 애인이 말하지 마세요. 오빠가 좋아하는 카리나님 오시면 자리는 비켜드릴게요.
가자.
<laughs>
Let's go.
네.
아, 서브웨이 먹고 싶네 갑자기.
저도요. 그죠?
그 빵이 굉장히 부드러워 사실. 딱 보면 딱딱할 것 같은 느낌인데 딱 막상 씹어보면 딱 베어 물어지는 그 느낌.
저는 그 허니오트에 빵을 파달라고 한 다음에 거기에 어, 로스트 치킨에 피망이랑 올리브, 피클, 오이 빼달라고 해요.
다 빼달라고?
피망, 오이, 피클.
그걸 빼달라고?
네.
그럼 양파랑 토마토만 있는 거 아니에요?
양파, 토마토, 양상추, 할라피뇨 음.
영상.
들어갑니다.
싹 다 넣어서 한번 먹어봐.
음, 뭔가 오이는 못 먹겠어.
호텔 조식에서 오믈렛 주문할 때, 그 다음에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주문할 때 다 넣어달라.
아, 너무 좋아.
예.
근데 오믈, 오믈렛도 좋은데 오믈렛에 뭐 드세요? 저 양파랑 그냥 햄.
나 그냥 다 넣어달라 그래. Everything. 음.
Everything please.
음, everything. 이렇게 한번 휘저으면서.
어,
이럴 때도 있어요. Everything and two sunny side up please. <laughs> 프라이 두 개 추가해달라고.
어,
오믈렛 그 훔쳐간 놈들 있어. 내가 내가 주문해놓고 딴 거 푸고 있는데 왔더니 어 누가 가져갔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없어, 없어. 맞아.
어이씨. 그래가지고 everything 오믈렛에다가 two sunny side up 하면 그건 아무도 안 가져가.
왜요?
너무 헤비하잖아. 빈 뭐지?
Baked bean.
어, baked bean. 이 국자로 빡!
저 그거 안 먹어봤어요.
빡 부은 다음에 이제 그 굵은 베이 두꺼운 베이컨 있어.
아, 맞아요.
삼겹살 같은 거. 그거 딱 이 요거 열어가지고 집게로 퍼 퍼가지고 다.
그 집게로 이렇게 퍼서.
그다음에 그 소세지.
아, 소세지 맛있지.
아니, 먹으려고 호텔 가는 거야, 뭐.
그 먹으려고 태가지고 뭐 하러 가?
자러 가죠.
자러 가? 어.
아, 호캉스 하고 싶다, 호캉스.
영국 노동자냐고? English breakfast. 박펠레랑 중계 다니면은 부끄러워. 반바지에 쓰레빠 신고 머리 이렇게 떠가지고 와가지고 막, 막 푸거든 이렇게. 그럼 아, 내 자리에 앉지 말지.
아, 뭔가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어, 내 자리에 앉지 말지. 저기 딴 데 가지 마.
돈 많은 아저씨 느낌 나지 않아요? <laughs> 반바지에 머플러. 아, 오빠 오늘 옷 예쁘네요, 진짜.
이거 용국이 형이 사준 거 생일 때.
어, 옷 예쁘다. 왜 목요일날 입고 오라고 해요?
응?
이 옷 목요일날 입, 목요일날도 입고 오라고 하는데 목요일날 뭐 있어?
아, 이 뉴욕 양키스인데 이제 이종범 미국 뉴욕 종범스라고.
아, 와, 진짜 머리 좋다, 이 사람들.
예전에 서초동에 서초역에 있는 천년 뷔페라고 있었는데
또 언제, 언제 시작, 옛날 옛적에.
천년 뷔페?
천년 뷔페 왠지 느낌상 요즘엔 없어 없어 지금 없을 거야.
아직 안 없어졌을 것 같아.
그 옆에 웨딩홀에서 결혼하고 거기 뷔페집 와서 이제 식사를 하는 결혼식 뷔페 느낌이었는데 주차 알바를 하고 막 줄 돌잔치도 많이 하고 그래서 막 주차 알바를 한 다음에 이제 부엌에서 이런 분들이 밥을 해줬어.
어, 약간 돌잔치 많이 하는 그런 느낌이었구나. 아,
밥 먹고 가라고.
어, 좋은 거네.
음. 근데 그것도 맛있는데 이제 운이 정말 좋은 날은 딱 그래. 뷔페 먹 뷔페 먹고 가 이러면 어?
음식이 남았구나.
와 뷔페 퍼가지고.
그때도 이러 이만큼
지금 후회?
음.
<laughs> 이마 산처럼.
음.
검색 뜨네요.
어,
천년 뷔페?
블로그에 동, 동네 뷔페 지존이었던 서초 천년 뷔페.
나 찾아볼래.
어, 왜냐면 서초동에서 꽤, 아니 그 뷔페 퀄리티가 좋았어.
지금은 폐업 써있네.
천년 뷔페? 어, 지존이었던 뜨네.
천년의 맥을 끊으셨다고.
천년 갈 거를 형이 막았다. 이거 주차 알바 그 용역 사무소 알바 이렇게 면접 보러 갔는데 사장님이 이름 한자로 써보라고. 저, 에? 한자를? 그래서 이렇게 썼더니 어 배운 사람이구만. 그러면서 그러면서 주차 알바 하라고 해서 이거랑 <laughs> 한자 이름 쓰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
아, 대박. 나도 잘 쓰는데, 내가.
써봐 써봐. 여러분 붓으로 쓴 거 아닙니다.
U,
<laughs>
G,
붓으로 이렇게 쓴 거 아닙니다.
에.
음, 잘 쓰네.
가시죠.
벼루는 갖고 왔나 자네. <laughs> 먹도 갈았나요? 서예 배워왔어?
아, 네. 초등학교 때.
어. 아니 서예는 배울 만한 것 같아. 나도 서예 배웠을 때 되게 뭔가 좋았던 것 같아. 먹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어, 아무 생각 없이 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했어요.
쓱쓱쓱쓱쓱 갈아가지고 갈다 보면 이게 물 조금 넣고 계속 갈잖아.
음,
근데 어, 이, 이 검은 짱돌이 어떻게 먹물이 되지? 막 신기해가지고.
음. 이거 직접 가셨어요, 오빠?
응, 벼루 딱 해가지고.
나는 그렇게 직접 가는 정도까지의 서예가 아니었는데.
어.
그러면 짜서 썼어?
근데 그 시,
먹물?
그 시절엔 어떻게 썼었지?
그치, 먹물
이게
음, 그,
짰겠지.
물총 같은 걸로 이렇게.
음.
어,
진짜 먹 가는 건 진짜 옛날이다. 아,
먹을 갈아보진 않았어. 먹이 갈리는구나.
너네 시, 너네 네 시대야. 뭘 벗어날라 그래.
먹이 나 갈리는지는 몰랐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먹을 이렇게 딱 사면 어 이게 양갱처럼 맛있어 보여. 우와 이게 먹이구나.
그냥
그래가지고 그거를 물 조금 이렇게 벼루에 넣고, 벼루가 수영장처럼 생겼거든.
이렇게 생겼잖아요.
면적, 면적.
어 이렇게 해서 쓱 깊은 물 들어가잖아.
어, 네네.
그래서 거기다가 쓱 갈다 보면은 어?
물, 물이 나와?
벼, 붓을 이렇게 찍어보면 오 까매졌어 뭐 이러면서.
그게 물이 돼요?
저희 모닝글로리에서 붓펜 사면 되는데 이제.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맞아.
그때도 있, 그때도 있었어.
요즘에는 네.
있었는데 이거 가는 것 자체가 서예의 어떤 풀 패키지 이 학업이다.
음,
그래가지고
그 서예 붓은 있었어요. 서예 붓으로 하긴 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또 장비병 걸려가지고 붓 그 선생님들이 쓰시는 그 쪽제비 붓 있어.
어, 이렇게 생긴.
어, 그거 예, 비싼 거 그거 그거 살라 그러면 아 너는 아직 한일자도 못 쓰기 때문에 안 된다고.
약간 이렇게 묻혔어야 되잖아.
음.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장비병 거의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사달라 그래서 이 대 색깔 나무 색 자체 손잡이 부분이 달라.
음.
그래서 딱 사서 싹
그거 왜 사?
갓머리 쓸 때 갓머리.
아, 너무 웃기네.